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 근로자의 작업 환경의 유해 인자 관리 방법 중 대치에 해당하는 것은 대치, 대체 같은 말이죠. 1. 발끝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화를 신는다. 2. 소음이 심한 작업장에서 귀마개를 착용한다. 3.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4. 작업장에 후드를 설치하여 오염된 공기를 배출한다. 5. 방사선 동위원소 취급 시 원격 조정장치를 사용한다. 정답은요? 3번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대치는 체인지, 대체, 교체하는 거예요. 근로자의 작업 환경 중에서 유해인자에 대한 관리 방법. 근로자가 일을 하는데 뭔가 유해한 게 있으면은 대체, 대치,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가장 좋습니다. 밀폐하고 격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희석하거나 실내를 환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거나 뭐 그냥 보호구를 착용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건 그냥 교체해버리는 거예요. 덜 유해하거나 덜 위험한 물질로 바꾸는 거, 조금 안전한 걸로 바꾸는 거, 이게 대치, 대체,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담인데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은 도저히 나랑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손절하거나 <laughs> 대체하는 게 가장 사실 신간은 편하죠. 밀폐와 격리. 예를 들어서 안 좋은 것들이 나와요. 근처에 있는 것보다는 멀리 있는 게 좋겠죠? 격리를 시킨다, 뭐 장벽을 만들어서 작업자를 보호한다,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예요. 유해한 인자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게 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방화벽, 밀폐, 원격 장치, 뭐 드론으로 원격으로 하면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작업자를 위해하지 않게 격리해주는 방법들이 있다 이거예요. 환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깨끗한 공기로 희석해주는 거, 뭐 실내를 환기한다든지 희석을 한다, 뭐 이런 것들. 똑같은 직업군에 있었는데 누구는 암이 걸리고 누구는 암이 안 걸렸어. 원인 규명을 해보니까 개인 보호구를 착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가 되게 많아요. 뭐 폐암이 걸렸는데 A는 방진 마스크를 썼고 B는 답답해서 안 꼈어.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구 착용도 굉장히 중요하다. 치아 교환면에 발생하는 치아 우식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1. 발치, 2. 임플란트, 3. 치은 소파술, 4. 치주 판막술, 5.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 정답은요? 5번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이죠. 교환면, 씹는 면이에요. 여기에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치아의 그 울퉁불퉁하고 좁은 부분을 코팅을 해줘라. 그래서 음식물이 덜 껴서 충치가 덜 생기게 해라 이겁니다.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 여기를 코팅을 해줘서 음식물이 덜 끼니까 충치가 예방된다. 한마디로 애기들 실란트 하잖아요. 치아 홈 메우기 기법을 합니다. 이게 바로 충치 예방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국가고시에서는 치면 열구 소와 전색법이라고 해요. 구강 내에서 치질을 삭제할 때 사용하는 기구는 1. 타구, 2. Bracket, 3. 흡입기, 4. Handpiece, 5. Central vacuum. 정답은요? Unichair, 치과 진료 의자가 가장 중요하죠. 이 의자가 있어야 손님을 받잖아요. 이 중에서 handpiece가 어디 있느냐? 오른쪽 아래에 요거에 줄이 있는데 보세요. 고속 handpiece, 저속 handpiece가 있어요. 치질을 삭제하는 기구가 handpiece예요. 썩은 부위도 깎아내죠. 이 handpiece에서 치아 부위를 깎아내면 굉장히 열이 나거든요. 이 마찰열을 줄이기 위해서 물이 나오는 기구가 high speed handpiece이다. 이런 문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Handpiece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날카로운 게 있고요. 틀니 같은 거 갈아낼 때 또는 임시치아 같은 거 갈아낼 때 좀 이렇게 굵은 것들이 있습니다. 갈아내는 용, 뭐 치질을 삭제하는 용 등등이 있어요. Handpiece는 구강 내에서 치질을 삭제하는 기구이다. 치아의 썩은 부위를 깎아내는 것도 handpiece죠. 보존치료, 근관치료, 보철치료, 발치 시 치아를 삭제할 때 이용하는 게 handpiece고요. 컴프레셔에서 가장 중요하다. 치과 진료기구 중 천공기의 주된 용도는, 천공기가 뭐예요? 치아 보존치료, 보철치료 시에 치아의 우식 부위를 파내거나 병소를 제거한다. 충치 파내는 게 천공기라고 할 수 있다. 천공기 역시 handpiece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충치가 진행된 상아질을 제거한다. Handpiece와 천공기가 사실 같은 개념인데 좀 말이 다르게 나옵니다. 마른 약재를 균등하게 세말하여 채로 쳐서 고르게 혼합한 약물의 제형은 가루 1. 고제, 2. 탕제, 3. 산제, 4. 주제, 5. 좌제. 정답은요? 3번 가루약 산제죠. 약물의 제형, 기초 한방 국가고시에서 거의 매번 나옵니다. 탕약, 물약이에요. 급성질환에 사용하죠. 효과가 빠른 거 탕제입니다. 국시 어떤 식으로 나와요? 혼합된 약재에 물을 붓고 오랜 시간 열을 가하여 추출한 액체로 흡수와 치료 효과가 빠른 약 제형은 탕제입니다. 탕제. 물을 붓고 탕약이죠. 탕제예요. 산제, 가루약이에요. 흩어질 산, 분말, 세말, 가루약이죠. 환제, 환이에요. 환. 정로, 환, 고제, 반유동의 상태, 고약 같은 거 젤리형. 반유동이라는 말이 나오면 고제로 가셔야 돼요. 반유동, 고제, 반유동, 고제, 반유동, 고제. 정제는요, 알약입니다. 이걸 어떤 표현으로 나오죠? 약물을 세말로 하거나 유효성분을 추출하여 농축시킨 후, 약물을 세말, 가루로 하거나 농축시킨 후에 부형제를 가하여 정제를 만드는 게 정제입니다. 알약이에요, 알약. 간호조무사가 직업윤리를 준수한 경우는 1. 기록의 오류를 확인하고 정정하지 않는다. 2. 유명인의 입원 사실을 가족에게 이야기한다. 3. 혈압계가 파손되었음을 관리자에게 보고한다. 4. 유효기간을 확인하지 않고 소독 물품을 준비한다. 5. 환자의 요청으로 환자가 복용하는 약을 버려준다. 정답 3번. 혈압계가 파손되었음을 관리자에게 보고한다. 비법서 필요하신 분 기간 내에 신청하세요.
교대 근무를 위해서 체력을 단련한다. 감염을 막기 위해서 손을 자주 씻는다. 환자가 선물을 주면 병원 규칙을 설명하면서 정중히 거절한다. 이게 바로 교양이에요. 쉬운 일이라도 정해진 순서와 절차를 따른다. 간호조무사는 업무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행한다. 환자 가족의 사생활을 알게 되었을 때 비밀을 유지한다. 비밀 유지 안 했을 때 벌칙 3, 3이에요. 3년 이하의 징역을 가든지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비밀 유지 중요하죠. 업무상 알게 된 환자의 불리한 비밀 동료에게 말하면 안 돼요. 인간의 존엄성과 인격 존중, 양심적으로 직무를 성실히 수행, 뭐 물건을 분실했어? 깨트려 먹었어? 숨기지 않는다. 환자가 이상하면 즉시 보고한다. 개인 사유로 근무 시간을 변경하면 즉시 사유를 설명한다. 결근도 마찬가지죠. 환자를 위하여 안전한 방향으로 행동할 수 있다. 자기개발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한다. 주의 의무 태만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 주의해야 되는 의무를 태만해서 환자가 다치면 안 된다 이겁니다. 병원의 환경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사용한 침구는 털어서 보관한다. 2. 병실의 복도 바닥 청소 시에 비질을 한다. 3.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를 둔다. 4. 사용한 후두경 날은 비눗물에 담가 소독한다. 5. 입원실 청소는 오염이 심한 구역에서 덜 심한 구역으로 한다. 정답은요? 3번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를 둔다. 뭐 문제 없죠? 사용한 침구 털어서 보관하면 먼지 날려서 안 돼요. 턴다, 빗자루질한다 이런 거 다 틀립니다. 바닥 청소 시에는 빗자루질, 비질을 하지 않는다 또는 빗질을 하지 않는다. 바닥에 물이나 용액을 엎질르면 낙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빨리 닦아준다. 오염이 적은 구역에서 많은 구역으로 위에서 아래로 청소하는 거예요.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 두는 거 좋습니다. 고위험기구, 준위험기구, 비위험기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혈압기, 청진기 이런 거는요. 그냥 알코올솜 정도로만 닦아도 돼요. 낮은 수준의 소독이다. 알코올솜 아니고 그냥 뭐 물티슈로 닦아도 됩니다. 준위험기구, 내시경 같은 거 몸에 어쨌든 줄을 넣죠. 이런 경우는 어느 정도 소독을 깨끗하게 해줘야 된다. 고위험기구, 수술하고 개복수술할 때는 멸균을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후두경날, 이 후두에 집어넣는 거울이에요. 준위험 수준으로 소독을 한다. 여기서 후두경날은 비눗물에 담가서 소독한다 했죠? 이게 비눗물에 담그는 거는 그냥 청소의 개념이지 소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위험기구, 후두경날, 소독이 좋다. 물론 멸균이 가장 좋지만은 소독 정도는 해라 이거죠. 알코올로 소독하면 되겠죠? 멸균 물품 관리, 멸균 물품 보관 관리 시 소독된 날짜가 최근 것일수록 뒤로 가게 한다. 소독한 후에 유효기간이 짧거나 먼저 사용해야 되는 물건은 맨 앞줄에 보관한다. 멸균 물품 관리, 소독된 날짜가 최근 거 오래 쓸 수 있죠? 뒤로 가게 한다.
유효기간이 짧거나 빨리 이용해야 되는 거 앞으로 뺀다 이거예요. 유통기한이 짧은 거 먼저 써야 되니까 앞줄에 보관한다. 소독한 지 얼마 안 됐어. 유효기간이 길다는 의미죠. 뒤로 보낸다 이거예요. 소독된 날짜가 오래되면 앞으로 뺀다라는 거. 오염 심하다 물품 교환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일에 한 번 아니에요. 적정량의 수량을 확보한다 입니다. 단백질이 묻으면 찬물에 헹구고 더운 물로 닦는다. 왜? 단백질은 뜨거우면 응고가 돼서 얼룩이지니까. 용액병에 병을 개봉한 날짜와 시간을 적어둔다. 물품 파손되었어? 고장났어? 잊어버렸어? 담당자에게 보고한다. 물품 관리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 1. 정기적으로 물품의 재고를 조사한다. 2. 물품은 근무자 개인의 편의를 고려하여 배치한다. 3. 유효기간이 길게 남은 물품을 보관장 앞쪽에 배치하여 먼저 사용한다. 4. 멸균 포장 상태로 바닥에 떨어진 물품도 멸균된 것으로 간주한다. 5. 물품은 언제든 사용할 수 있게 기준량을 초과하여 재고량을 확보한다. 정답은요? 1번 정기적으로 물품의 재고를 조사한다. 옳은 것입니다. 소독된 날짜가 최근 거 뒤로 가게 한다. 유효기간이 짧거나 먼저 사용해야 되는 거 앞줄로 뺀다 이거예요. 오염 심하다 물품 교환이에요. 적정량의 수량을 확보한다. 환자에게 사용한 주사바늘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종이컵에 모아둔다. 2. 바늘을 구부려서 버린다. 3. 지정된 트레이에 모아둔다. 4. 손상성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린다. 5. 양손을 이용하여 바늘에 뚜껑을 씌운다. 정답은요? 손상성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린다. 의료 폐기물의 분류, 요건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손상성 폐기물, 위해 의료 폐기물이에요. 주사바늘, 한방침, 수술용 칼날 이렇게 굉장히 날카롭고 위험한 것들, 또 치과용 침, 파손된 유리 같은 것은 손상성 폐기물에 버린다는 거. 일반 의료 폐기물은요? 수액 세트, 탈지면, 솜이죠. 거즈, 붕대, 붕대, 솜, 거즈, 수액 세트는 다 일반적인 의료 폐기물이다. 15일 보관한다. 감염병 하면은 격리 의료 폐기물이에요. 이렇게 흰 통에 노란색 마크 있죠? 이게 바로 손상성 폐기물이고요. 빨간 표시는 격리 의료 폐기물이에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성분은 1. 물, 2. 백혈구, 3. 적혈구, 4. 혈소판, 5. 알부민. 정답은요? 혈액 응고는 혈소판에서 하죠. 백혈구는 식균작용, 적혈구는 산소 운반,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이거는 국가고시에서 거의 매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혈구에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있다. 이 중에서 혈장이 90% 이상의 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예요. 백혈구는 식균작용, 백혈구 식균작용, 적혈구 산소 운반, 적혈구 산소 운반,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우리가 피검사했을 때 백혈구 수치가 많다는 건 뭐예요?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몸에 염증이 있어서 식균작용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백혈구는 식균작용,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한다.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폐에서 조직으로 산소를 운반하고, 산소 운반 적혈구죠. 조직에서 폐로 이산화탄소를 운반하는 혈구는 산소를 운반하고 이산화탄소를 운반하는 거 적혈구이다. 근로자의 작업 환경의 유해 인자 관리 방법 중 대치에 해당하는 것은 대치, 대체 같은 말이죠. 1. 발끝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화를 신는다. 2. 소음이 심한 작업장에서 귀마개를 착용한다. 3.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4. 작업장에 후드를 설치하여 오염된 공기를 배출한다. 5. 방사선 동위원소 취급 시 원격 조정장치를 사용한다. 정답은요? 3번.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대치는 체인지, 대체, 교체하는 거예요. 근로자의 작업 환경 중에서 유해인자에 대한 관리 방법. 근로자가 일을 하는데 뭔가 유해한 게 있으면은 대체, 대치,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가장 좋습니다. 밀폐하고 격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희석하거나 실내를 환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거나 뭐 그냥 보호구를 착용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건 그냥 교체해버리는 거예요. 덜 유해하거나 덜 위험한 물질로 바꾸는 거, 조금 안전한 걸로 바꾸는 거, 이게 대치, 대체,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담인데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은 도저히 나랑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손절하거나 <laughs> 대체하는 게 가장 사실 신간은 편하죠. 밀폐와 격리. 예를 들어서 안 좋은 것들이 나와요. 근처에 있는 것보다는 멀리 있는 게 좋겠죠? 격리를 시킨다, 뭐 장벽을 만들어서 작업자를 보호한다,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예요. 유해한 인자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게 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방화벽, 밀폐, 원격 장치, 뭐 드론으로 원격으로 하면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작업자를 위해하지 않게 격리해주는 방법들이 있다 이거예요. 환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깨끗한 공기로 희석해주는 거, 뭐 실내를 환기한다든지 희석을 한다, 뭐 이런 것들. 똑같은 직업군에 있었는데 누구는 암이 걸리고 누구는 암이 안 걸렸어. 원인 규명을 해보니까 개인 보호구를 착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가 되게 많아요. 뭐 폐암이 걸렸는데 A는 방진 마스크를 썼고 B는 답답해서 안 꼈어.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구 착용도 굉장히 중요하다. 치아 교환면에 발생하는 치아 우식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1. 발치, 2. 임플란트, 3. 치은 소파술, 4. 치주 판막술, 5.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 정답은요? 5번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이죠. 교환면, 씹는 면이에요. 여기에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치아의 그 울퉁불퉁하고 좁은 부분을 코팅을 해줘라. 그래서 음식물이 덜 껴서 충치가 덜 생기게 해라 이겁니다. 치면 열구 소화 전색법. 여기를 코팅을 해줘서 음식물이 덜 끼니까 충치가 예방된다. 한마디로 애기들 실란트 하잖아요. 치아 홈 메우기 기법을 합니다. 이게 바로 충치 예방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국가고시에서는 치면 열구 소와 전색법이라고 해요. 구강 내에서 치질을 삭제할 때 사용하는 기구는 1. 타구, 2. Bracket, 3. 흡입기, 4. Handpiece, 5. Central vacuum. 정답은요? Unichair, 치과 진료 의자가 가장 중요하죠. 이 의자가 있어야 손님을 받잖아요. 이 중에서 handpiece가 어디 있느냐? 오른쪽 아래에 요거에 줄이 있는데 보세요. 고속 handpiece, 저속 handpiece가 있어요. 치질을 삭제하는 기구가 handpiece예요. 썩은 부위도 깎아내죠. 이 handpiece에서 치아 부위를 깎아내면 굉장히 열이 나거든요. 이 마찰열을 줄이기 위해서 물이 나오는 기구가 high speed handpiece이다. 이런 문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Handpiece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날카로운 게 있고요. 틀니 같은 거 갈아낼 때 또는 임시치아 같은 거 갈아낼 때 좀 이렇게 굵은 것들이 있습니다. 갈아내는 용, 뭐 치질을 삭제하는 용 등등이 있어요. Handpiece는 구강 내에서 치질을 삭제하는 기구이다. 치아의 썩은 부위를 깎아내는 것도 handpiece죠. 보존치료, 근관치료, 보철치료, 발치 시 치아를 삭제할 때 이용하는 게 handpiece고요. 컴프레셔에서 가장 중요하다. 치과 진료기구 중 천공기의 주된 용도는, 천공기가 뭐예요? 치아 보존치료, 보철치료 시에 치아의 우식 부위를 파내거나 병소를 제거한다. 충치 파내는 게 천공기라고 할 수 있다. 천공기 역시 handpiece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충치가 진행된 상아질을 제거한다. Handpiece와 천공기가 사실 같은 개념인데 좀 말이 다르게 나옵니다. 마른 약재를 균등하게 세말하여 채로 쳐서 고르게 혼합한 약물의 제형은 가루 1 고제, 2 탕제, 3 산제, 4 주제, 5 좌제. 정답은요? 3번 가루약 산제죠. 약물의 제형, 기초 한방 국가고시에서 거의 매번 나옵니다. 탕약, 물약이에요. 급성질환에 사용하죠. 효과가 빠른 거 탕제입니다. 국시 어떤 식으로 나와요? 혼합된 약재에 물을 붓고 오랜 시간 열을 가하여 추출한 액체로 흡수와 치료 효과가 빠른 약 제형은 탕제입니다. 탕제. 물을 붓고 탕약이죠. 탕제예요. 산제, 가루약이에요. 흩어질 산, 분말, 세말, 가루약이죠. 환제, 환이에요. 환. 정로, 환, 고제, 반유동의 상태, 고약 같은 거 젤리형. 반유동이라는 말이 나오면 고제로 가셔야 돼요. 반유동, 고제, 반유동, 고제, 반유동, 고제. 정제는요, 알약입니다. 이걸 어떤 표현으로 나오죠? 약물을 세말로 하거나 유효성분을 추출하여 농축시킨 후, 약물을 세말, 가루로 하거나 농축시킨 후에 부형제를 가하여 정제를 만드는 게 정제입니다. 알약이에요, 알약. 간호조무사가 직업윤리를 준수한 경우는 1. 기록의 오류를 확인하고 정정하지 않는다. 2. 유명인의 입원 사실을 가족에게 이야기한다. 3. 혈압계가 파손되었음을 관리자에게 보고한다. 4. 유효기간을 확인하지 않고 소독 물품을 준비한다. 5. 환자의 요청으로 환자가 복용하는 약을 버려준다. 정답 3번. 혈압계가 파손되었음을 관리자에게 보고한다. 비법서 필요하신 분 기간 내에 신청하세요.
교대 근무를 위해서 체력을 단련한다. 감염을 막기 위해서 손을 자주 씻는다. 환자가 선물을 주면 병원 규칙을 설명하면서 정중히 거절한다. 이게 바로 교양이에요. 쉬운 일이라도 정해진 순서와 절차를 따른다. 간호조무사는 업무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행한다. 환자 가족의 사생활을 알게 되었을 때 비밀을 유지한다. 비밀 유지 안 했을 때 벌칙 3, 3이에요. 3년 이하의 징역을 가든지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비밀 유지 중요하죠. 업무상 알게 된 환자의 불리한 비밀 동료에게 말하면 안 돼요. 인간의 존엄성과 인격 존중, 양심적으로 직무를 성실히 수행, 뭐 물건을 분실했어? 깨트려 먹었어? 숨기지 않는다. 환자가 이상하면 즉시 보고한다. 개인 사유로 근무 시간을 변경하면 즉시 사유를 설명한다. 결근도 마찬가지죠. 환자를 위하여 안전한 방향으로 행동할 수 있다. 자기개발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한다. 주의 의무 태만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주의해야 되는 의무를 태만해서 환자가 다치면 안 된다 이겁니다. 병원의 환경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사용한 침구는 털어서 보관한다. 2. 병실의 복도 바닥 청소 시에 비질을 한다. 3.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를 둔다. 4. 사용한 후두경 날은 비눗물에 담가 소독한다. 5. 입원실 청소는 오염이 심한 구역에서 덜 심한 구역으로 한다. 정답은요? 3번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를 둔다. 뭐 문제 없죠? 사용한 침구 털어서 보관하면 먼지 날려서 안 돼요. 턴다, 빗자루질한다 이런 거 다 틀립니다. 바닥 청소 시에는 빗자루질, 비질을 하지 않는다 또는 빗질을 하지 않는다. 바닥에 물이나 용액을 엎질르면 낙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빨리 닦아준다. 오염이 적은 구역에서 많은 구역으로 위에서 아래로 청소하는 거예요. 격리실 안에 격리 의료 폐기물 박스 두는 거 좋습니다. 고위험기구, 준위험기구, 비위험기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혈압기, 청진기 이런 거는요. 그냥 알코올솜 정도로만 닦아도 돼요. 낮은 수준의 소독이다. 알코올솜 아니고 그냥 뭐 물티슈로 닦아도 됩니다. 준위험기구, 내시경 같은 거 몸에 어쨌든 줄을 넣죠. 이런 경우는 어느 정도 소독을 깨끗하게 해줘야 된다. 고위험기구, 수술하고 개복수술할 때는 멸균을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후두경날, 이 후두에 집어넣는 거울이에요. 준위험 수준으로 소독을 한다. 여기서 후두경날은 비눗물에 담가서 소독한다 했죠? 이게 비눗물에 담그는 거는 그냥 청소의 개념이지 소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위험기구, 후두경날, 소독이 좋다. 물론 멸균이 가장 좋지만은 소독 정도는 해라 이거죠. 알코올로 소독하면 되겠죠? 멸균 물품 관리, 멸균 물품 보관 관리 시 소독된 날짜가 최근 것일수록 뒤로 가게 한다. 소독한 후에 유효기간이 짧거나 먼저 사용해야 되는 물건은 맨 앞줄에 보관한다. 멸균 물품 관리, 소독된 날짜가 최근 거 오래 쓸 수 있죠? 뒤로 가게 한다.
유효기간이 짧거나 빨리 이용해야 되는 거 앞으로 뺀다 이거예요. 유통기한이 짧은 거 먼저 써야 되니까 앞줄에 보관한다. 소독한 지 얼마 안 됐어. 유효기간이 길다는 의미죠. 뒤로 보낸다 이거예요. 소독된 날짜가 오래되면 앞으로 뺀다라는 거. 오염 심하다 물품 교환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일에 한 번 아니에요. 적정량의 수량을 확보한다 입니다. 단백질이 묻으면 찬물에 헹구고 더운 물로 닦는다. 왜? 단백질은 뜨거우면 응고가 돼서 얼룩이지니까. 용액병에 병을 개봉한 날짜와 시간을 적어둔다. 물품 파손되었어? 고장났어? 잊어버렸어? 담당자에게 보고한다. 물품 관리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 1. 정기적으로 물품의 재고를 조사한다. 2. 물품은 근무자 개인의 편의를 고려하여 배치한다. 3. 유효기간이 길게 남은 물품을 보관장 앞쪽에 배치하여 먼저 사용한다. 4. 멸균 포장 상태로 바닥에 떨어진 물품도 멸균된 것으로 간주한다. 5. 물품은 언제든 사용할 수 있게 기준량을 초과하여 재고량을 확보한다. 정답은요? 1번 정기적으로 물품의 재고를 조사한다. 옳은 것입니다. 소독된 날짜가 최근 거 뒤로 가게 한다. 유효기간이 짧거나 먼저 사용해야 되는 거 앞줄로 뺀다 이거예요. 오염 심하다 물품 교환이에요. 적정량의 수량을 확보한다. 환자에게 사용한 주사바늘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종이컵에 모아둔다. 2. 바늘을 구부려서 버린다. 3. 지정된 트레이에 모아둔다. 4. 손상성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린다. 5. 양손을 이용하여 바늘에 뚜껑을 씌운다. 정답은요? 손상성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린다. 의료 폐기물의 분류, 요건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손상성 폐기물, 위해 의료 폐기물이에요. 주사바늘, 한방침, 수술용 칼날 이렇게 굉장히 날카롭고 위험한 것들, 또 치과용 침, 파손된 유리 같은 것은 손상성 폐기물에 버린다는 거. 일반 의료 폐기물은요? 수액 세트, 탈지면, 솜이죠. 거즈, 붕대, 붕대, 솜, 거즈, 수액 세트는 다 일반적인 의료 폐기물이다. 15일 보관한다. 감염병 하면은 격리 의료 폐기물이에요. 이렇게 흰 통에 노란색 마크 있죠? 이게 바로 손상성 폐기물이고요. 빨간 표시는 격리 의료 폐기물이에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성분은 1. 물, 2. 백혈구, 3. 적혈구, 4. 혈소판, 5. 알부민. 정답은요? 혈액 응고는 혈소판에서 하죠. 백혈구는 식균작용, 적혈구는 산소 운반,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이거는 국가고시에서 거의 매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혈구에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있다. 이 중에서 혈장이 90% 이상의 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예요. 백혈구는 식균작용, 백혈구 식균작용, 적혈구 산소 운반, 적혈구 산소 운반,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우리가 피검사했을 때 백혈구 수치가 많다는 건 뭐예요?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몸에 염증이 있어서 식균작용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백혈구는 식균작용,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한다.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한다. 폐에서 조직으로 산소를 운반하고 산소 운반 적혈구죠. 조직에서 폐로 이산화탄소를 운반하는 혈구는 산소를 운반하고 이산화탄소를 운반하는 거 적혈구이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